안녕하세요. 저는 명리 전문가 남다른입니다. 오성도 시스템과 AI 시스템을 결합해 사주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트롯 가수 30명을 대상으로 해서 우뇌적인 요소, 우뇌적인 지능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뇌적인 요소는 판단하고 숫자적인 논리를 계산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를 생각하고 공감하면서 관계를 이루어나가는 그런 사회적 지능을 이야기합니다. 우뇌적 요소는 아무래도 나를 바깥으로 드러내고 남과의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그런 능력이기 때문에 우뇌적 요소, 감성적 요소는 우리 사주의 특성으로 보면 식상이나 재성 쪽의 요소가 거기에 해당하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5위는 100점을 받은 송가인 씨입니다. 송가인 씨는 우선 마음이 따뜻한 분이에요. 지혜롭고 예술성도 뛰어나고요. 무엇보다도 예의가 아주 바른 사람으로 사주로 분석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대 위에서도 매우 친근하고 매력을 발산시키는 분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것은 거의 완벽하게 잘 지키고 있는데 내적으로 명예에 대한 욕구가 강하신 분이에요. 현재 무대의 친근한 어떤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연장선에 가면 그 명예는 스스로 채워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4위는 104점을 받은 박성온 씨이네요. 박성온 씨는 고집이 꽤 있어 보입니다. 주체의식이 강하고요. 무대에서의 카리스마가 성격적 배경이 되어오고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분 또한 우뇌적 요소가 강한 이면에 또 사회적으로 정의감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요. 예술성도 뛰어납니다. 박성온 씨의 사주에서 조금 부족한 요소라고 본다면 식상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식상 요소는 자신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기운, 활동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자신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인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남과 소통하는 이런 자세를 유지하는 게 좋겠습니다. 3위는 105점을 받은 이찬원 씨입니다. 이찬원 씨는 활동성이 뛰어납니다. 팬에 대한 믿음이 많고요. 그리고 또 정의롭고 공적 마인드가 강한 사람이네요. 그리고 또 예술성 표현력도 굉장히 좋은 사람이네요. 이찬원 씨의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겠지만 사주 구성으로 보아서는 참고 인내하는 그런 자세, 일을 시작하면 끝까지 해내는 그런 뚝심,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2위는 126점을 받은 박군 씨네요. 박군 씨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가장 특징적인 것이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표현력이 뛰어난 사람이고요. 그리고 주체의식이 강하고 추진력이 있어서 활동력도 뛰어나고 무대의 어떤 장악 능력도 뛰어난 사람으로 판단이 됩니다. 박군 씨는 식상 재성 쪽에 뛰어난 만큼 관성, 인성 쪽에 점수가 조금 부족하죠. 그 얘기는 내면적 에너지가 적은데 발산되는 에너지가 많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쉽게 번아웃 될 수 있는 요소가 많아서 내면적인 에너지를 채우려고 하는 노력이 평상시에 지속적으로 있으면 좋겠습니다. 대망의 1위는 128점이나 받은 양지원 씨입니다. 양지원 씨는 한마디로 하나를 배우면 10개를 깨우치는 사람이에요. 엄청난 능력과 표현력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다가 자기 주관성이 확고해서 추진력도 좋고요. 무대에서 자기 감정을 진심으로 드러내는 그런 능력도 뛰어난 그런 사람입니다. 양지원 씨도 인성적 요소가 조금 적네요. 그 얘기는 참고 견디고 끝까지 일을 해내는 뚝심, 그리고 내면적인 에너지를 강화시킬 수 있는 사고, 생각, 독서 이런 것들을 채워주시면 완벽한 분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주든 강한 것이 있으면 약한 것이 있게 마련이죠. 우리가 말하는 똑똑함 이런 것들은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감성적 지능이 뛰어난 사람은 또 이성적 지능을 조금 더 보완하려고 하는 노력도 있어야 되고, 노래도 잘하고 인간 냄새도 나는 것을 우리가 앞으로 똑똑함이라고 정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